안녕하세요, 스펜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담 마크2는요, 2016년도에 발매된 RX178 건담 마크2 클리어 컬러 버전인데요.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2005년도에 나왔던 클리어 컬러 버전하고는 조금 다른 버전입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클리어 버전과는 좀 다르게 이 장갑 파츠가 약간 반투명 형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안쪽에 프레임이 보일랑 말랑 하죠. 그리고 지난번 클리어 버전과 좀 다른 부분은 뭐냐면, 지난번에는 그 HG를 이제 body로 했던 반면에 이 녀석은 리바이브 버전을 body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달라요. 자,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마크2랑 비교를 해보면 전체적으로 좀 다릅니다. 특히 좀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은 이번 이 클리어 버전에서는 가슴 부분이라든지 이 빨간색 부분도 모두 그 클리어 버전으로 되어 있어요. 대신에 이 무기는 기존 HG 리바이브 컬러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 녀석은 얼굴이 잘 안 보여요. 얼굴이 잘 보이는 각도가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정말 마크2의 핵심은 얼굴이라 생각하는데 얼굴이 잘 안 보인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스티커가 붙어서 여기 방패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줬고, 그 다음에 이 얼굴 쪽에도 스티커를 붙여줬어요. 네, 리바이브이기 때문에 조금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클리어 파츠랑은 다르게 얘는 되게 빡빡한 느낌으로 견고한데요. 얘는 조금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조금 흐느적거리는 느낌? 이렇게 막 빠집니다. 네. 그래서 자세 잡기도 좀 어렵고요. 저는 이 반투명보다는 좀 더 투명한 클리어, 지난번 그 2005년도에 나왔던 건프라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보시면 백팩 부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난번 클리어 버전에선 파란색 백팩이었는데 얘는 컬러가 좀 더 진한, 거의 검정에 가까운 남색으로 보이는 컬러입니다.
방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한정판 느낌으로 박스 자체가 단색입니다. 얘는 리바이브 박스랑 동일한 디자인이고요. 매뉴얼도 일반적인 리바이브 마크2랑 동일합니다. 또 아쉽게도 이 한정판들은 티탄즈 버전은 없고 에오고 버전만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2016년도에 발매됐던 클리어 컬러 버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건담 마크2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